안녕하세요. 70 숫자 케이크 주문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두 자리에 들어갈 꽃을 짜보려고 합니다. 제일 첫 번째로 짤 꽃은 얼려서 사용하는 꽃이라서 제일 먼저 짜보려고 합니다. 일단 기둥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요 기둥을 짜는 깍지는 12번이에요. 그리고 얘는 국산 깍지 124번 K로 짤 겁니다. 그냥 제가 막 짜다가 나온 꽃이라서 별로 이름은 없어요. 근데 비슷한 꽃들은 좀 있죠. 이렇게 삥 돌려서 두 번 돌려주시면 되세요. 그냥 제가 이렇게 꽃잎을, 이게 또 124번으로 안 짜고 다른 깍지로 짜면 또 이 분위기가 안 나와요. 얘가 이렇게 샥샥 꼬부라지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다른 깍지로 짜신다 그러면 아마 이 분위기는 안 나올 거예요. 그냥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짜시면 되세요. 그냥 내 맘대로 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이제 수술은 이런 꽃들을 짤 때 수술을 참 처음에 저는 이런 꽃들을 짤 때 수술 컬러가 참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잘못하면 막 촌스럽게 나오고 막 이래갖고 정말 이 수술 컬러가 중요하거든요. 그 꽃의 분위기를 얘가 좌우하기 때문에 잘못하면 너무 촌스러운 꽃이 돼버려요. 너무 샛노랗다거나 그러면 너무 촌스러운 꽃이 되니까 참 이게 신중하게 컬러를 만들어야 되더라고요.
그러니까 이 꽃은 다루기가 얼려서 사용하면 다루기가 편해요. 그래서 보통 미리 제일 먼저 만들어 놓고 얼려서 사용합니다. 이 꽃은 이렇게 해서 10송이 정도 짜야 돼요. 자, 10개인데 혹시 몰라서 한 개 더 짰어요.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다가 보관을 하고 맨 나중에 cake 만들고 맨 나중에 꽃들과 꽃 사이에 올려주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수술이 있는 작약을 짜볼 거예요. 필요한 개수는 조금 3송이 짤 건데요. 기둥은 좀 튼튼하게 짜주세요. 자, 안에 수술을 해줄 거고요. 이렇게 짜주시면 되세요.
자, 그 다음에 이 깍지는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133번이거든요. 그래서 얘는 이제 수술 짤 때 편해요. 한 번에 되니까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붙여주시고 이렇게 짜주시면 구멍 하나 있는 깍지로 짜는 것보다 훨씬 편하고 빨리 짜지고, 그리고 더 가늘고 예쁘게 나와요. 그래서 이 깍지를 활용하시는 게 손도 덜 아프고 편해요. 이렇게 짜주시면 됩니다. 금방 되죠? 이렇게 짜주시면 되시고요. 숫자 케이크에 올라갈 거라서 그렇게 막 꽃이 크진 않아도 돼요. 그래서 122번으로 짜보려고 합니다. 잘 요 그라데이션 넣은 데하고 잘 맞춰주시고요. 그래서 한 바퀴 돌려줍니다. 이렇게 핀꽃이기 때문에 5장 짜요. 이렇게 짜다 그 위로 엎어서 올려서 수술이 안 가려지게 이렇게 또 하나씩 올려줍니다. 이렇게 그래서 자리를 잡는 거예요. 아셨죠? 그 다음에 이제 요 두 장 짰으니까 요 옆에다가 하나씩 또 넣어줍니다. 이렇게. 다음 요 사이 보이시죠? 여기다도 이렇게 하나 넣어줍니다. 이렇게 빈 공간에다가 넣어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그 다음 요 사이에다 넣어주시면서 바깥 꽃잎을 이렇게 짜주시면 되십니다. 자, 이렇게 한 바퀴 더 돌릴게요. 이 꽃잎을 겹치진 마세요. 이렇게 해서 작약 한 송이 완성입니다. 자, 한 송이 더 짤게요.
아까도 마찬가지로 한 바퀴 이렇게 수술이 가려지지 않게 이렇게 해서 튼튼하게 자리를 잡아줍니다. 그 다음 다시 또 엎어서 위에 업어서 이렇게 이 안으로 더 수그리기 원하시면 이렇게 팔꿈치를 들으시면 되세요. 이렇게 붙이지 마시고 팔꿈치를 들으시고 짜면 각도가 또 틀려지죠. 자, 이렇게 되셨죠? 자, 이제 요런 데가 빈 곳이 보이잖아요. 그럼 거기다도 이렇게 하나 넣어주세요. 이렇게 빈 공간에 요 깍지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넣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한 번씩 짜줍니다. 자, 두 번째 작약입니다. 다음 그라데이션을 넣어주고 나서는 손으로 잘 주물러 주세요. 그래야 예쁘게 나오거든요. 자연스럽게. 자, 또 한번 짜볼게요. 자리를 잡아주시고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오는 게 좋아요. 이렇게. 그래야 꽃잎이 흔들림이 없거든요. 그래야 다음 장 짜는 게 더 안정적으로 짜지죠. 엎어서 위에 엎어주세요. 이렇게. 다음 여기 사이, 사이, 이런 사이에다가 집어넣고 살살. 이게 쑥 안 집어넣어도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짜주면 쏙 들어가요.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싸지고, 이렇게 위에다가 한 번씩 더 이렇게 얹어주시고, 됐죠? 그 다음 요 사이 요런 데가 이렇게 해서 한 번씩 넣어주세요. 그 다음 이제 바깥쪽으로 하나씩 핀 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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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잎을 겹치게는 짜지 마세요. 그러면 안 예뻐요. 작약은. 이렇게 부족한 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작약이 세 송이가 완성됐죠? 작약 세 송이 완성입니다. 자, 다음은 장미를 짜야 돼요. 장미는 한 6송이 정도 크고 작게 짤 겁니다.
콕 잘 박아주시고 뱅글뱅글 돌릴 수 있는 만큼 돌려주세요. 이렇게. 자, 또 한 번 돌려주세요. 자, 그 다음 하나, 두 개, 세 개. 그죠? 또 한 번, 하나, 둘, 세 개. 자, 이렇게 해서 한쪽씩 한쪽씩 꽃잎을 짜줍니다. 쉽죠? 이렇게 부족한 꽃잎 한 번씩 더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콕 박으시고요. 얘가 따라오지 않게 잘 붙여주세요. 그죠? 한 번 더 돌립니다. 다음 이렇게. 그리고 얘는 나름의 규칙이 있어서 그 규칙대로만 짜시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모양이 동그랗지 않아도 괜찮아요. 어디는 뭐 활짝 더 핀 꽃도 있고 좀 덜 핀 꽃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안 짜셔도 돼요. 그라데이션을 넣을 때는 이렇게 좀 홈을 파고요. 그 다음에 넣어주세요. 그래서 이 사이에다 집어넣고 쭉 빼주고요. 지금 이제 이렇게 덩어리로 돼 있잖아요. 여기를 손으로 꾹꾹 눌러서 얘를 섞어주세요. 여기까지 섞지 마시고 요 만나는 부분, 경계 부분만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세요. 그래야 더 이쁘고, 갑자기 막 꽃을 짜는데 선을 그은 것처럼 나오면 안 예쁘잖아요. 그리고 요 부분하고 잘 맞춰주세요.
이번에 짤 꽃은 러넌큘러스고요. 그 다음에 기둥은 이렇게 3개를 준비했어요. 자, 그 다음 짜볼게요. 빙글빙글 잘 돌려주세요. 자, 이렇게 올랐다가 내리고 이렇게도 하고 위에도 엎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얹어주시고 이렇게 그래서 겹쳐서 짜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핀 꽃잎을 짜주시면 되시고요. 이렇게 짜주시면 되세요. 자, 이번에 짤 꽃은 후리지아입니다. 기둥 3개를 높지 않게 해주시고요. 얘를 이렇게 뛸 때는 요 네일을 휙 돌려주면 딱 끊겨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수술은 그래서 이렇게 콕 찍고 이렇게 콕 찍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. 다음 짜볼게요. 얘는 122번입니다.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. 요 끝까지 내려와야지 꽃잎이 튼튼하게 잘 붙어 있어요. 그래 얘가 안정적으로 붙어 있어야지 그 다음 꽃잎을 짤 수 있거든요. 자, 요 위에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 붙여준 다음에 꾹 짜세요. 마지막 꽃잎 한 장, 장, 세 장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해볼게요. 이렇게 위에서 살살, 위에서 살살. 요 부분을 요 위쪽에다 갖다 대는 거죠. 그래야지 윗꽃잎을 짤 수 있고, 자, 얘는 좀 모아진 꽃잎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핀 꽃잎을 짜고 싶으면 얘를 좀 벌리셔야 돼요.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 시작을 해야 돼요. 그럼 또 요 위에 이렇게 얹어서 또 얘도 이제 계속 벌려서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더 꽃잎이 핀 거를 원한다 그러면 바깥 꽃잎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핀 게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짜시면 됩니다.
이제 마지막 꽃입니다. 네 송이 짜야 되거든요. 사용한 깍지는 124번이에요. 얘도 이름이 없는 꽃입니다. 이름이 없으면 어때요? 예쁘기만 하면 되지. 자, 이런 식으로 모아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만 넣어주세요. 핑크 장미 두 송이를 짜줘야 되는데 깜빡할 뻔했어요. 두 종이를 짜주겠습니다. 떡을 찌고요. 그 다음에 아이싱까지 다 했어요. 이제 꽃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순이시라서 70 숫자로 주문해 주셨어요.